나 맞았어. 벌써 맞았다고. 내 인생은 망했나봐. 괜찮, 괜찮. 사소해, 사소해. 오케이. 사소해. 제가 자리 비켜줬어. 내 편인가봐. 이제 내 편이 돼버린 거지? 알고 있다고. 보스한테 한 대 맞으면 저거보다 더 까진다고요? 그거 위로. 아! 맞아요. 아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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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안 돼! 으! 으! 어, 잠시만. 어, 지금, 어? 어? 어, 이걸 노리긴 했는데요. 와우. 우와! <laughs> 뭐지? 뭐지, 이거? 믿고 있었다고? 나, 나도 믿고 있었다고. 어? 근데 쟤네들이 이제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? 곤란한데? 아, 아니, 괜찮나? 괜찮지? 나만 믿은 것 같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도 믿었죠. 저도, 저도 완전히 믿고 있었지. 맞지, 맞지? 여기 어디냐? 아! 모닥불이다. 하트불! 내 믿고 있었다고! <laughs> 다행이다. 나, 나, 나. 아무도 죽이지 않고 평화주의로 여기까지 왔다. 믿는다고 할 때 목소리가 떨렸다고요? 아, 그거, 그거 창, 창문을 열어놨었나? 아닌데? 어, 뭐지? 찬바람이 분다, 어디서? 그쵸?